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요한이 썼습니다. 요한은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붙어 있으려고 노력했던 사람이고 실질적으로 십자가에서 유일하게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 중에 한 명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갔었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예수님께서는 말씀이신 예수님이신데 이 예수님이 천지창조 사역에 함께 하셨어요. 아버지 하나님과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천지창조 사역에 동참하셨고 그것을 생각하면 예수님이 구원자이시기도 하지만 또한 창조자라는 걸 이해됩니다. 우리가 죽을 때 뭐 나중에 천국 간다 그 구원에 대한 얘기로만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지금 현재 이 땅에 살 때에 우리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들, 물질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고 또 제공하실 수 있고 얼마든지 돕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또 이해해야 됩니다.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단지 영적인 영생을 주시는 존재로만 이해하는 것, 물론 그게 가장 중요한 거긴 한데 그 생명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에 필요한 물질들도 예수님이 얼마든지 제공하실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은 예를 들면 눈을 못 뜨는 자에게 눈을 먼저 뜨게 하고 그리고 자기를 따라오게 했고 또 병 걸린 자에게 병을 고쳐주시고 따라오라고 했고 배고픈 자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먹이시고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다, 하늘에서 내린 떡이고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안 주고 나서 그냥 가르침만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참 빛이세요. 그 빛이 어두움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어두움이 있는데 빛이 비춰지면은 어둠이 물러가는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빛과 어둠은 나눠지는 존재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사라는 그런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중간지대가 없고 나눠지는 듯한 그런 게 있습니다. 이름은 요한이라고 하는 자가 왔습니다. 이 요한은 그는 이 빛이 아니요 빛에 대해서 증거하러 온 자라. 참 빛은 예수님밖에 없고요. 빛이 어둠을 비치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우리는 어둠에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주실 때 우리는 빛 가운데 있기 때문에 뭐 빛인 더 강한 빛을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런 게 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어둠에 있었는데 빛이 오심으로써 우리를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는 게 좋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 빛에 대해서 증거하러 온 자지 그 빛 자체는 아닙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예수님에 대한 얘기죠. 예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창조자입니다. 자기 땅에 오셨는데 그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나 영접하는 자는, 영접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이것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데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내가 히브리인이다 이런 혈통이나 뭐 육정으로 이렇게 몸의 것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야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다라는 것은 텐트를 치고 그 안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마치 모세의 성막 그 텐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 영광을 봤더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니라. 이 충만하다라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 구름이 빽빽해졌다, 그 빽빽하다라는 단어랑 똑같거든요. 이것은 예수님이 바로 성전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하시면은 거기가 거룩한 장소이고 성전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하시면 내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그 관계, 요한복음 중간에 14, 15, 16, 17장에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다룹니다. 요한복음 서론에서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 하나님의 나라가 나에게 임하였다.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 내가 예수님에게 영접된 존재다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시작을 해요. 어둠 투성이인 우리에게 임하신 예수님 참 감사합니다.